네, 여러분들 상품권은 원래 저번 주 10월 초까지 해서 소진하려고 했는데 남았어요. 피디님들하고 상의 끝에 11월 말까지 이벤트 계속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다 받아가고 계신데, 상품권뿐만 아니라 뭐 치킨, 뭐 아니면은 뭐 금, 그 이유는 이제 10만 구독자가 <laughs> 되겠죠? 로또 이벤트 진행 중인데 1에서 20의 숫자에서 3개를 댓글로 적으세요. 매주 금요일마다 푸짐한 사은품이 나갑니다. 여러분들 백화점 상품권 여러분만 지금 못 받아가시는 거예요. 다 받아갔어요. 구독, 좋아요, 차봉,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. 자, 오늘의 차량은 바로 많이 기다리신 것 같아요. 저희 옛날에 이 차량 하고 조회수 되게 많이 해서 많이 문의 주셨던 차량인데 차가 입고가 잘 안 돼서 저희도 좀 많이 못 찍었던 것 중에 하나 있어요. 바로 이게 NX300H, 바로 슈프림 등급의 차량입니다. 렉서스고요. 2014년 10월에 등록한 15년형에 13만 킬로, 완전 무사고, 색상은 화이트 컬러. 아, 여기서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원래 여기에서 이제 레드 시트까지 들어갔으면 전번에 딱 그 차량이 딱 정확하게 동일한데, 아, 그거까지는 뭐 대신에 가격을 좀 낮췄어요. 2,800만 원, 이게 2,900만 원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정도면은 SUV 이 명품 하이브리드를 탈 수 있다고 하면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시그니처인 스핀들 그릴이 다 있고요. 요 다음 모델부터 이제 그릴이 좀 바뀌죠. 바뀌긴 하는데 이 헤드라이트하고 요런 거는 지금 역시 전 모델이나 지금 모델이나 굉장히 따봉, 왕장 쌍따봉. 솔직히 웬만한 SUV 중에서는 이만한 디자인, 여기 옆에도 뭐 그 링컨의 MKC죠. MKC도 있고, 저 앞에 뭐 BMW X4인가요? X4네요. X4도 있고, 그 옆에 심지어 GLS까지 있는데도 저는 제 눈에는 얘만 보여, 너의 눈에는 너만 보이듯이 제 눈에는 이 차량만 보이더라고.
이게 제일
아, 진짜 디자인 하나만큼은 SUV가 이렇게 예뻐도 되나? 이거 반칙 아니야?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할 만큼 진짜. 그리고 컬러가 딱 봤을 때 말로 다 여기도 있네. 요 컬러 있죠? 딱 같이 이렇게 있는데 진짜 컬러 잘 뽑지 않습니까? 이렇게 고급진 컬러를 어떻게 나오는지 진짜 저도 배우고 싶습니다. 부르르르. 저는 화이트 컬러는 이거는 진짜 제일 잘 뽑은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휠하고 보여드릴게요. 휠은 그냥 기본 휠인데 뭐 전혀 나쁘지 않죠? 나쁘지 않습니다. 타이어는 약 한 30% 정도 남아 있고요. 여기도 똑같이 렉서스의 ES 7세대 모델 들어가 있는데요. 확실히 약간, 아, 요거는 이제 executive 휠은 아니라서 저건 아마 executive 같아요. executive 휠이 조금 더 멋있기는 합니다. 자, 뒤에도 휠 한번 보여드릴게요. 휠은 이렇게 깔끔하게 스크래치 없이 되어 있고요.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로 한 70% 남아 있습니다. 여기 그 판형이라고 할까요? 이 그 약간 그 판을 이렇게 구겨놨어요. 이렇게 구겨서 이렇게 세로 해놓고 여기를 또 폈어요. 이렇게 펴가지고 이 3단계로 나눈 것, 이것도 참 기술력 하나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원래는 그냥 보면 얘 보세요.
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근데 얘는 이게 이렇게 aerodynamic도 신경 쓰면서 디자인까지 신경 쓰면서 이렇게 하는 건 진짜 이렇게 옆에서 사선을 보면 너무 멋있지 않아요? 뒤에도 보시면은 뒤에 테일 램프하고 이렇게 보면 아 진짜 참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자, 뒤에 이렇게 아우 파워 트렁크였으면은 더 좋을 뻔했는데 파워 트렁크는 아닙니다. 자, 뒤에는 이렇게 가리개 있고요. 트렁크 공간 있고 에어 필터, 에어컨 필터 들어가 있고 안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조그만하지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진짜 렉서스는 여러분들 정말 고급지고 타면서도 연비로도 실용적이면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승차감도 좋고 아 진짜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구독, 좋아요, 까먹네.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자, 나파 가죽 시트죠. 정말 그 실크 못지않게 부들부들하면서 탔을 때의 그 차량에 대한 어떤 만족감, 착좌감, 그리고 인테리어, 아 너무 마음에 든다. 진짜 가죽이 진짜 부들부들해요.
가죽이 와.
이게 실크, 진짜 실크 같아 느낌이.
와.
와 진짜 여러분들 진짜 타보시면 압니다. 이게 웬만큼 SUV에서 이 정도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거의 뭐 7, 8천, 1억 정도 줘야지 나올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. 이게 지금 현재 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. 당연히 렉서스 전기 하이브리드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이제 안쪽에 이렇게 터치로 이렇게 딱딱딱 터치로 되어 있고요. 선루프 되어 있고요.
음.
아 근데 진짜 시트 진짜 미치지 않았습니까?
너무 편해요, 진짜.
진짜 미친 시트야. 이거는 진짜 미친 거야.
와.
이거는 말이 안 돼. 자, 13만 킬로에 총 모드는 에코 모드, 스포츠 모드, 노멀 모드 해서 에코 스포츠 가능하고요. 좀 지금은 이제 이렇게 바뀌었죠. 디스플레이가 좀 바뀌어 가지고 요거 모델이 아니고 그 전 모델이긴 한데 요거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. 후방 카메라 화질도 나쁘지 않다. 요 시동을 끄면은 약간 이렇게 나오고 다시 시동을 끄면 요게 이제 telescope 기능이 있어서 바로 다시 이렇게 나오고요. 렉서스 마크가 딱 NS 이렇게 나오죠. 다시 한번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. 요 가운데 보면 렉서스 로고가 큼직하게 나옵니다. 아날로그 시계는 가운데 정중앙에 딱 박혀 있고요. 열선 시트, 그리고 공조장치 버튼들, auto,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 EV 모드 지원 가능하고, 제가 또 렉서스 좀 잠깐 동안만 CT 제가 200 또 한번 타고 다녔었죠.
네.
아, 연비가 기가 막힙니다.
연비가.
25 막 찍는데 막 진짜 환장. 기름을 늘 시간도 없고, 늘 일이 없으니까 기름을 이맘때쯤면은 지금 넣어야 되는데 왜 안 다지 기름이 뭐 고장났나 계속 보고 막 그랬거든요.
넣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그 정도로 기름이 안.
음.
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요게 이제 터치로 좀 바뀌었죠. 바뀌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그 전에 있던 모델이 좀 낫지 않았을까 이런 좀 생각이 하면서 뭐 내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
음.
뭐 메뉴 같은 거 한번 들어볼까요? 메뉴 같은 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좀 있죠. 뭐 라디오 뭐 이렇게 요게 터치가 되나? 아 이게 좀 아쉽더라고. 이게 안 돼.
음.
요게 좀 안 돼.
요거 불편해.
음.
렉서스 분들 이거 좀 바꿔주세요. 아, 이거 불편합니다. 이거 터치 되게끔 해주세요. 이거 터치 좀 이거 블루투스, 라디오, 오디오 기능 다 가능하고요.
네.
컵홀더 되어 있고요. 스마트키 버튼 할 수 있는 버튼 스마트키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는 센터 콘솔, 요것도 안에 시트가 벨벳 같은, 아, 시트래.
네.
여기 안에 시트가 아니라 이 안에 수납 공간도 약간 부들부들한 벨벳으로 되어 있고요.
네. 어.
그러니까 이게 좀 자재나 이런데 좀 아끼지 않았어. 이런 데도 다 가죽입니다. 가죽에 스티치 들어가고, 이거 가죽이에요, 가죽.
아, 가죽이 참.
진짜. 여기도 다 하는데 가죽 시트 있는데 이게 아끼지 않았다는 게 진짜 어디 어디를 봐도 굉장히, 요건 슈프림 등급이어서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 트립 버튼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, 뭐 자동 접이식 미러 옵션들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그 에어백도 옆에 측면 쪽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, 운전석 이쪽에는 없어요. 이쪽 조수석하고 운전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밖에 나가서 엔진 구독, 좋아요 까먹네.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엔진룸은 뚜껑을 열어봐야 여러분들 또, 여러분들 영상을 보는 낙이 있지 않겠습니까? 엔진은 뭐 이렇게 배터리 이쪽, 엔진 이렇게 애킨슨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뭐 냉각수, 이렇게 양쪽에 엔진 냉각수, 배터리 냉각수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왜 이렇게 빨리 찍냐면 이거 빨리 안 넣으면 <laughs> 주차 자리 뺏긴대요. <laughs> 이렇게 열악하게 찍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런데 좋아요를 안 누른다면 여러분들 진짜 그래도 감사한데 그래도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진짜 짧은 시간에 저희가 이렇게 다 담겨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저희가 전화 상담 친절하게 해드립니다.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신 점 편하게 물어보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여기 도이치 오시면은 시운전 가능하고 같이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면서 이렇게 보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행운의 숫자 3개 적으십시오. 백화점 상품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매주 금요일마다 커뮤니티 창을 통해서 여러분들 행운의 숫자 3개 맞추신 분께 백화점 상품권 나가고 있습니다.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 차 만나보도록 할게요.